건강한 남선교회. 일본에는 요즘에 부끄러운 일이지만 매독 환자가 그렇게 많이 늘어난답니다. 매독 환자가. 걱정은 일본이 그러면 머지않아 한국도 그럴 거란 말이죠. 더러운 것만 닮을, 닮으려면 그런 거 닮으면 안 되는데 희한하게 일본이 뭐가 빠딱하면 또 여기가 그래요. 왜? 너무 가까워서 그래요. 너무 가까워서 그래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한 삼 년 가까이 몸살 앓았는데 요 코로나보다 더 강한 것이 앞으로 뒤로 또 올 거다 합니다. 문제가 크죠? 코로나보다 강한 거, 한 배 이상 강한 것이 반드시 뒤따라온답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고 하는 말 들어봤죠? 에이즈 하면 곧바로 알아들을 거예요. 매독도 그렇지만 이것도 성병과 같은 것들이죠. 근데 이제 후천성 면역 결핍증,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요. 여러분, 그 면역 결핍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잠복 기간을 이렇게 이제 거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사람의 면역 세포를 하나씩 죽여나가는 거예요. 면역 세포를 죽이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력이 급저하가 일어나겠죠. 급저하가 일어나면요, 감염성 질환이 들어오게 되면 내 몸이 이겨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종양이 들어와더라도 이겨내지를 못해가지고 그냥 그건 다 넘어지는 거예요. 이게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고 하는 그런 병입니다. 근데 여러분, 후천성 면역 결핍증도 있지만은 이게 육체와 관계되는데 영적 면역 결핍증이 우리나라에 또 그렇게 드세답니다. 뭐가요? 영적 면역 결핍증. 그거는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 육신과 육체와 관계가 된다면 영적 면역 결핍증은 내 마음과 관계된 거예요. 내 마음과 관계된 거예요. 그러니까 후천성 면역증이 들어오면은 저항력이, 면역성 저항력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 나 막 이겨내야 되는데, 그죠? 이겨내야 되는데 못 이겨내는 것처럼 영적 면역 결핍증에 걸리게 되면은 우리 속에 유혹과 여러 가지 죄 요소들이 들어오게 되면 그걸 믿음으로 이겨내야 되는데 못 이겨내는 걸 말하는 거예요.
못 이겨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막 포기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일, 현상들이 벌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죄의 유혹을 못 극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유혹이 들어오면 이겨내야 되는데 못 극복을 해요. 마음에 여러분 시험, 시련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기도하면서 주여 이십니다 하고 이겨내야 되는데 못 극복을 하는 거예요. 그냥 거기에 매몰돼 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인인데 그냥 거기에 항복해버리고 마는, 이겨내지를 못하는, 그래 져버리는 거예요. 또 마음의 어떤 그 불안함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은요, 그걸 갖다가 그래도 그래도 염려, 근심하고 불안하고 걱정스럽고 그래더라도 그래도 여러분 주님 전에 올라와서 기도하다가 말씀 듣다가 그래 맞아 하고 또 이겨내고 극복하고 이겨내고 극복하고 이겨내는 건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걸 못하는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또 지금 우리는 박해 시절은 아닙니다. 박해 같은 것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가 공산화되면 박해는 분명히 일어날 겁니다. 타켓이 누가 돼요? 종교인이고 공무원이고 경찰이고 군인이에요. 타켓이 일 번지예요. 백 퍼센트 틀림없어요. 공산화된 곳마다 반드시 타켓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공산화되면 그런 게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영성 면역 결핍증에 걸려 있으면은 그걸 못 극복하는 거예요. 그냥 다 타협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종교 좋은 거니까 다 타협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이것이 영성 면역 결핍증에게서 나타나는 거예요. 핍박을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종교 좋은 거니까 그냥 타협해버리고 타협해버리고. 응? 우리나라 그런 일이 정말 없기를 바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여러분 참 교회 생활 저도 가만히 생각하니 초등학교 때 성탄절만 되면은 일주씩 불러내가지고 특송 준비하고 율동 준비하고 막 그랬던 것이 눈에 선해요. 지금까지 왔어요. 몇 년 예수 믿었나? 감사한 건요, 목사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영적 결핍증은 없는 것 같다는 얘기죠. 얘기하는 걸 보니까 그래요. 여러분, 숱한 세월을 이렇게 예수 믿으면서 찾아오는 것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 뭘까요? 그게 뭐냐면은 자신의 게으름, 태만, 나태 이런 것들이에요. 신앙의 염증, 회의, 무기력, 무능함 이런 것들이 백 퍼센트 찾아오게 돼요. 이게 찾아옵니다. 그런 것이 굉장히 많이 여러분 찾아오게 돼요. 그걸 이겨내야 되잖아요. 그죠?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그냥 또 힘을 내고 힘을 내고 힘을 내고 힘을 내고 그래는. 근데 그런 걸 못 이겨내고 에이, 까지 까지. 그러면서 이제 주저앉게 되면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 삼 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고 끝나버리고 마는. 그러니까 우리에게 찾아오는 가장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저나 여러분들이나 무슨 뭐 큰 범죄를 저질러겠어요? 아니면 뭐 강도짓을 하겠어요? 아니면 나라를 팔아먹겠느냐고요? 근데 가장 <laughs> 문제가 뭐냐면 요것 나태와 게으름과 태만함과 안일함과 회의력과 무기력, 무기력 같은 거 이런 것들이에요. 이게 큰 적이에요. 이게 큰 적이에요. 그걸 극복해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영성이라고 하는, 영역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그냥 에이. 그러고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이겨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사십 절에 보면은 좀 길지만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맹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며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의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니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곳을 예비하였은즉 우리가 하나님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제가 읽어드린 것은요, 믿음의 면역력이 굉장히 강했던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면역성이, 영적 면역성이 굉장히 강했던 분들의 이야기예요. 그래가지고요, 그래가지고요, 핍박이 오더라도 굳이 그걸 외면, 저기 뭡니까, 거절하지 않았대요. 그냥 받았대요. 그게 그냥, 그냥 받았다는 거예요. 강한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와 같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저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야, 배 목사, 만약에 이런 상태가 되면 넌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진짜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그냥 타협이 됐거나 아니면 도망가거나 피하여 도망가거나 그랬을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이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이 바울의 그리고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의 군사. 무장하라고 하는 얘기죠. 무장하라. 무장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요, 여기서 군사라고 하는 단어를 이제 바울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쟁, 영적 싸움 이런 것들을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싸움은 누구와의 싸움이다? 예? 혈육과의 싸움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원수 마귀와의 싸움이래요. 원수 마귀가 보이는 게 아니에요. 옆에 이웃 사람이 아니란 말이지. 안 보이는 영의 세력이에요. 안 보이는데 반드시 뭔가가 드러나고 나타나는 것이 바로 마귀 역사잖아요. 안 보이는데, 분명히 안 보이는데 나와 너 사이에 뭐가 일어나. 가정 안에서도 뭔가 분명히 일어나. 국가에서도 일어나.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 아닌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나타나고 있어요. 이게 마귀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마귀의 역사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그런 거. 그러니까 그것과의 싸움이 돼요. 차라리 보이면, 차라리 보이면 한번 뒤박질 해갖고 한번 싸우기라도 해야지. 안 보이는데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 게 문제예요. 안 보이는 거에 우리가 놀아나는 거예요.
놀아나 보셨습니까? 놀아난다고요. 목사도 놀아나요. 다 놀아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걸, 그걸 정신 차려야 되는데 안 놀아나도록 우리가 정신 차려야 돼요. 그걸 바라봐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근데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자기는 놀아나고 있는데 안 놀아난다는 거예요. 마귀는요, 마귀는요, 그 사람의 약한 점을 가지고 달려들게 돼 있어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뭐라고 그럴까요? 단점이라든가 이런 약점 그런 걸 가지고 다가오게 돼 있어요. 강한 장점이 있는데 마귀가 장점 갖고 다가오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요. 그러려고 아이고 뭐 그냥 내 성격이 이러니 그냥 내 그냥 버릇이 이러니 그렇게 이제 치부해버리고 마는 거. 오늘 우리가 그걸 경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오늘 우리는요 성령으로 무장돼 갖고요 나를 이렇게 이제 돌아보셔야 돼요. 나를 이렇게 돌아보면 아, 내 약점이 뭐고 내 부족한 점이 뭐며 내가 늘 실수할 수밖에 없는 그 실수점이 뭔지를 돌아보고 그거를 마귀에게 주지 말아야 되죠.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우리는 위에서부터 머리에 투구를 써라 그랬어요. 머리에 투구를 써라. 그러니까 여러분 투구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예를 들면 총알이 핑 하고 나 정통으로 관통을 하지만 스쳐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철모를 쓰고 있으면 스쳐 지나가면 여러분 경험한 분에 의하면 철모가 핑 머리에서 싹 돌아간다는 거예요. 얼마나 총알이 굉장히 세면 철모가 내 머리에서 싹 핑핑 돌아간다. 그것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근데 옛날에 우리 지금이야 그렇지 않지만은요, 옛날에 모습이 그래요. 투구, 화살, 창, 칼 이런 것들로부터 막아내는 거. 가슴에 호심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의로운 마음, 정의로운 마음, 이런 마음을 항상 우리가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허리에 띠를 띠고, 여러분 그랬거든요. 허리에 띠를 띠라. 이번에 아시안 게임에서 우리나라 여자 그 역도 선수들이 금 따고 은 땄지요. 네. 아, 내 몸무게 두 배만한 거를 들어제끼는 거야. 내 몸에 두 배만한 거를. 전선희 집사님 같은 경우는 한 세 배는 될 것 같아요. 번쩍 들어 올리는데, 이야, 대단하다.
그런데 그 선수들이 나가서 반드시 점검하는 것이 허리띠입니다. 이따만한 벨트를 그냥 꽉 줄르매요. 그래야 팍 힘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뭐라고 그랬냐면 진리의 허리띠라고 얘기했거든요. 진리의 허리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 성도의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면 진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진리는 예수님이세요. 말씀이세요. 진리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손에는 방패 그랬습니다. 방패, 이걸 믿음의 방패라고 그랬잖아요. 요즘의 전쟁은요, 활전쟁이 아니고 그냥 활 쏘고 막 그러는 것이 아닌데, 옛날에는 하늘에 새카맣게 화살이 날라오면 그걸 막아낼 수 있는 게 방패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방패도 있지만은 이따만한 방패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방패 하나 딱 세워놓고 군인들이 그 밑에 다 숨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화 보셨잖아요. 화살이 있는 새카맣게 타다다다다닥 튀어나가면서 방패가 다 막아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방패랍니다. 얼마나 불화살, 유혹의 화살들이 날아오는데 믿음만 있으면 다 막아내는 거예요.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한 손에는 칼이라고 그랬잖아요. 칼, 곧 성령의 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 성령이, 그러니까 성령과 성령 곧 말씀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곧 뭐와, 뭐와 같다? 말씀 충만과 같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말씀 충만 가운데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될 때에, 무장할 때에 여러분 많은 역사들을 막아내는, 공격하고 막아내는 역사가 여러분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평안에 예비한 신을 신고, 평안에 예비한 신, 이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십자가의 복음의 끝은 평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으면 평화가 찾아와요. 근원적 하나님과의 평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끝으로 이제 바울은 항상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여러분 그랬잖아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무시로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시도 때도 없이 그래요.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지 필요할 때만 기도하지 말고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하라. 자기가 필요할 때, 자기가 여러분 시간 날 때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하라고 하는 얘기예요. 아멘. 이것이 오늘 우리가 영적인 무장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얼른 얘기하고 마칠게요. 우리의 영적 면역력을 기를 수 있는 아주 네 가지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여러분 그런 것이 있어요. 영적, 영적 면역력을 기를 수 있는 네 가지 기본적인 거. 그게 뭐냐면요, 뭐 뻔합니다. 성령, 성경으로 무장되십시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칠 절과 팔 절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다. 여러분 그랬어요. 또 히브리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설교 듣고 자꾸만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무장이 일어나면 어떻게 된다? 내 영혼을 소생케 한다. 나를 지혜롭게 한다. 내 마음을 넉넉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고 기쁘게 한다. 더 나아가서 나의 영안을 열어주신다. 내 영혼을 수술하여 들추어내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장 충만한 사람은요, 죄를 지을 수가 없어. 왜냐하면 죄를 짓기만 하면 가책을 느껴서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예요? 영혼을 수술하여 들추어내는 거예요. 수출합니다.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는 그, 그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니까, 무장되니까요. 여러분, 이런 아주 귀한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뻔하지 뭐 기도예요. 너무 뻔한 거 얘기하니까 나도 미안한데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면 내가 그럴 줄 알았네. 그런 분이 계셔. 내가 그럴 줄 알았네. 성경 보고 기도하라는 거 내가 그럴 줄 알았지 뭐. 근데 어쩝니까? 그게 정답인데 어떡합니까? 예? 여러분들이 뭐 영안을 길러내기 위해서 여러분 헬스장에 갈 거예요? 뭐 할 거예요? 헬스장에 갈 거예요? 여러분 영안을 기른다고 해서 홍삼 대뿌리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그거 갖고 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시편 삼십이 편 육 절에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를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한대요. 장난으로 듣지 마십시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예수님이 꼭 집어낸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이 온다. 근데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건 기도다. 여러분 그거예요. 뻔하잖아요. 베드로 그래서 넘어졌어요. 제자들 그래서 다 넘어졌잖아요.
그렇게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엄청난 힘을 갖고 있는데 안 하잖아. 이 몸뚱아리 하나 게으르다고. 아, 이게 참 고민이에요. 인사합시다. 기도하자. 예, 좋은 말 할 때 기도하자. 아, 이게 참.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너희 중에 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라. 믿음의 기도는 병자한 자를 일으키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야, 기도라고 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우리 영, 영적 면역 결핍성을 길러내는 데는 왔답니다. 그렇게 소중한데 안 되는 거예요. 아, 이상하죠. 그래서 마귀는 뭐 하기 못한다? 기도 못하게 만든다. 여러 가지 이유를 내가지고 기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고백해요. 안 해서 못하게 하고 그냥 귀찮아서 안 하게 하고 맞아요. 피곤해서 안 하게 하고 그냥. 응? 우리 정중하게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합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정말 기도하십시다. 정말 기도하십시다. 한마디 더 하세요. 잘난 척하지 말고 기도하자. 강단이니까 이렇게 하지요. 여러분하고 단둘이 만나면 이런 말도 못해 그냥. 그저 정말 기도가 중요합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 제 나이가 이제 서른여덟밖에 안 됐는데 살아오다 생각해 보니까요, 기도처럼 중요한 게 없더란 말이에요. 아, 진짜 기도처럼 중요한 게 없다. 그런데도 안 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되기도 하지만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 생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영적인 힘이 생겨요. 영적인 힘. 그렇지 않아요? 등산하다가 힘들면 뭐 먹어라? 초콜릿 먹어라. 순간적으로 힘이 빡 나잖아요. 응? 일 년에 한두 차례 홍삼 먹어라. 홍삼 좀 드세요. 네. 그래야 속에 면역력이 또 우리 육신의 면역력이 생기잖아요. 연세 드신 분일수록 그렇게 잘 드셔야 돼요. 그 면역력이 생겨지잖아요.
어차피 나이 들면 자연히 면역력이 감퇴되게 있다고요. 그러니까 뭐 그냥 운동해라, 뭐 그냥 먹어라, 뭐, 뭐 맨날 그런 거잖아요. 할렐루야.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성령 충만이에요. 뭐 별도리 없습니다. 성령 충만. 아니, 세 번째가 성령 충만이에요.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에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에 강림하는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을 극복하고 이기는 것은 성령을 쫓아 생활하는 거다. 하, 참 그, 그걸 뭐 말로 어떻게 설명을 해야, 아유, 그죠? 그게 보여주는 거라면은 그냥 텔레비에다가 그냥 옷 선전하던 그냥 이따만큼 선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막. 요즘에 선전은요, 굉장히 참 아주 뭔가 스토리텔링인지 뭔지 그렇게 해요. 삼성이 우리나라가 아니라 어떤 나라에서 삼성이 광고를 여러분 했어요. 누나하고 동생이, 남동생이 길거리를 걸어요. 집에서 나와요. 근데 남동생이 말을 못해. 수화만 해. 그래서 이제 집에서 딱 나오는데 길 가던 사람이 갑자기 자기 앞에서 수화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도 행복하고 오늘도 좋은 날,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떻게 수화를 할까? 그러리 하고 갔어요. 그리 갔어요. 그리고 이제 택시를 가, 탔는데 운전기사가 또 수화로 다 싹 그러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그게 자기 누나를 쳐다보는 거예요. 운전기사가 나한테 저렇게 수화를 하는 거야. 너무 놀래요. 그리고 이제 가게를 들어갔는데 가게에서 커피를 살라고 그랬더니 커피 파는 그 아저씨가 또 수화로 막 하는 거야. 그냥 막. 놀랬어요. 아니 왜 오늘따라 이렇게 수화를 하는 사람이 많지? 오늘따라 왜 나한테 이렇게 수화를 많이 할까? 그리고 길가에 나왔는데 큰 입간판이 있는 거야. 거기에 어떤 여성이 나타나가 수화로다가 자기한테 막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이 청년이 순간적으로 당황해서 자기도 막 수화로 대화를 나눴어요. 그런데 그게 뭐예요? 광고였었어요. 삼성이 의도적으로 몰래카메라를 만들어가지고 그 광고를 찍은 건데 유럽에서 굉장히 유명했답니다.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야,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죠? 얼마나 놀랬겠느냐고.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할 때 새로운 역사가 여러분 일어나야 아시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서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걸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생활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교회 생활. 여러분, 교회 생활 참, 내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울타리와 같은 것이 교회입니다. 미안하지만 미안하지만 나와, 나와 여러분들이 영, 이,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영적 생활을 하는데 울타리 같은 존재가 교회예요. 시집간 딸에게 친정집과 같은 것이 교회랍니다. 내 얘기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얘기가 그거예요. 피곤에 지친 분들에게 교회는 영적인 안식처랍니다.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군대 간 아들이 늘 오고 싶어 하는 데가 집인데 그것이 교회랍니다. 늘 오고 싶어 하는 데가 그 교회예요. 위로받고 소망 얻고 힘을 얻고 격려받고 경험을 주고 소망을 주고 내가 또 받고 위로를 주고 위로 받고 이런 데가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걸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이래야 영적 면역력, 영적 결핍증 환자가 안 되는 거예요. 강한 크리스찬들이 되는 거 아닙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